안녕하세요, 재고맨입니다. 오늘은 지금 동대문의 기존 거래처인데 여름 니트가 뭐 한 30대봉 정도 이상 있다고 해서 오늘 임원들만 3명이 스타렉스 2개 끌고 지금 나왔습니다. 지금 이제 가고 있는데 거의 다 왔어요. 8시 약속인데 지금 시간이 조금 오버되긴 했는데 빨리 가서 물건 가지고 지금 사무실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제 매입은 끝냈고요. 여름 니트여서 굉장히 얇아서 한 3,000장인데 대봉은 그렇게 많이 나오지는 않았어요. 그래서 스타렉스 2대 조금 남게 지금 싣고 이제 저희 사무실로 가서 내일부터 이제 또 판매를 개시하도록 하겠습니다. 재고 처리 원하실 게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. 재고맨입니다. 안녕하세요, 재고맨입니다. 오늘은 저희도 물건 선별하다가 이제 남는 제품들이 있어서 그거 이제 기부하려고 지금 기부업체에다가 지금 연락해가지고 보내고 있어요. 3.5톤 한 차 정도니까 모자부터 시작해서 옷 여러 가지 있어서 한 10,000장 정도 될 것 같은데 좋은 곳에 쓰였으면 좋겠습니다.